네, 오늘은 심방세동을 좀 빨리 발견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이런 것들을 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예전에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이제 심방세동이라는 것은 조기에 빨리 발견을 하고 빨리 치료를 할수록 여러 가지 예후가 좋다 이런 얘기 많이 드렸는데요. 그렇게 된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최근에 나온 이런 중요한 논문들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영어로 되어 있긴 한데 한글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면 심방세동이 발견이 되었을 때 1년 이내에 조기에 빠르게 치료를 할수록 이제 심방세동으로 인한 여러 가지 합병증을 줄일 수 있다는 논문입니다. 그래서 뇌졸중, 가장 큰 합병증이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뇌졸중도 줄일 수 있고 이제 사망도 좀 줄일 수 있고 입원, 이제 심방세동이나 심부전 이런 걸로 인한 입원을 줄일 수 있다라고 합니다. 이 논문에서는 이런 것들을 모두 묶어서 하나로 분석을 했는데 심방세동 진단을 받고 1년 이내에 조기에 약물 치료를 한다거나 또는 이제 시술을 한다거나 했을 때 이런 여러 가지 합병증을 줄일 수 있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저희가 이제 연구를 했었는데 이때는 이전에 보여드렸던 논문과 좀 달리 중환자, 특히 이제 뇌졸중이 발생하신 분들, 이제 요게 이제 뇌졸중이 발생했다는 뜻인데요. 급성기에 뇌졸중이 발생한 환자분들에 있어서도 마찬가지로 뇌졸중이 발생한 이후에 심방세동을 병원에서 빨리 조기에 검진을 해서 발견이 되면 가능한 한 빨리 약을 쓰거나 시술을 해서 치료를 할수록 제일 중요한 게 이제 뇌졸중이 생기신 분들은 이제 한 번 더 생기는 걸 막는 거죠. 그래서 뇌졸중의 재발을 막는데 아주 효과적이었다라는 것을 저희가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논문을 보시면 앞서 논문은 이제 일반적인 우리가 이제 건강한 성인을 대상으로 했을 때에도 심방세동을 조기 발견하고 치료하는 것이 합병증을 줄이는 데 좋다는 내용이고요. 두 번째 저희가 한 것도 역시 이제 뇌졸중이 발생한 좀 고위험군 환자분에 있어서도 이제 심방세동을 조기에 발견하는 것이 2차적인 뇌졸중의 재발을 막는 데 좋다. 뭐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어쨌든 심방세동을 조기에 치료하는 것이 좋다는 것이 기본적인 개념이고요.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대한부정맥학회라는 것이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우리나라의 심방세동에 대한 지침들을 많이 만드는데 정리한 내용들을 잠깐 보여드리자면 주로 이제 65세, 나이를 기준으로 65세 이상인 환자분들에 있어서는 심방세동의 기회검진을 하도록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기회검진이라는 말이 좀 어려운데요. 쉽게 설명을 해드리면 이제 어떤 증상 여부를 떠나서 나이가 65세 이상이 되면 정기적으로 심방세동이 발생하는지를 체크를 하라는 것입니다. 이제 하는 방법은 반드시 뭐 병원에 가서 심전도를 찍는 것뿐만이 아니라 이제 집에서 이제 손목을 짚어보면 맥이 뛰는 걸 느껴지시죠? 이제 이런 것들을 통해서 맥박이 좀 규칙적인지 아니면 불규칙적인지, 좀 평소와 달리 여러 가지의 이제 박동수라든지 이런 것들이 정상 범위 60에서 100회 사이를 벗어나는 맥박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체크해 보는 것을 65세 이상이 되면 어떤 기저질환이 없더라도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의심이 되면 다음 단계 병원을 방문해서 심전도를 찍음으로써 이제 심방세동을 좀 빨리 발견하라고 이제 권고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72시간, 우리가 이제 병원에 가시면 24시간 동안 심전도 이렇게 붙이고 계시는 거 해보신 적 있으실 텐데, 요즘에는 비교적 간단하게 두 가지 패치형으로만 붙이는 것들이 있어서 이제 예전에 홀터라고 하는 것들을 보다 훨씬 더 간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72시간, 보통 이제 3일 정도 심전도가 되는데 이 심전도를 붙이고 이제 모니터링을 해보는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이가 이제 75세 이상 조금 더 고위험군이 되거나 이전에 뇌졸중 같은 과거력이 있으신 분들은 심방세동이 발견되었을 때 뇌졸중 발생할 위험이 훨씬 높기 때문에 위에서 보여드린 이런 심전도라거나 또는 이제 24시간 또는 요즘에는 일주일짜리 홀터라고 일주일 심전도 붙이는 거 또는 2주일짜리 심전도도 많이 사용합니다. 왜냐하면 예전보다 이렇게 간편하게 사용하는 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병원에서 방문을 해서 검사하도록 권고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심방세동을 증상이 발현되기 전에 미리 발견할 수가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요즘에는 이제 건강검진 2년마다 보통 40세 이상이 되면 하시게 되는데, 그때 이제 심전도라는 것을 찍음으로써 이제 심방세동을 조기에 검사할 수 있지만, 이 심전도가 우리나라 이제 국가검진의 이제 기본 검사로는 들어가 있질 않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하시게 되면 많은 비용이 나오진 않기 때문에 심전도 검사를 이제 추가하시는 것이 좋고요. 이제 이런 것들 건강검진을 주기적으로 하지 않더라도 집에서 이제 손목을 짚어본다든지 하는 기회검진 이런 거를 좀 해보실 수 있고, 최근에는 이런 손목시계, 이제 웨어러블 디바이스라고 우리가 많이 얘기하는데, 이제 손목시계라든지 요건 이제 반지입니다. 반지 형태로 된 것들. 그 다음에 요것은 이제 스마트폰과 연동을 해서 양쪽에 손가락을 대면 이제 본인의 심전도를 모니터링 할 수 있는 것, 이런 것들이 이제 인터넷에서 구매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부정맥이 있는지 없는지를 검사, 집에서 이제 검진처럼 해볼 수 있는 것들이 많이 개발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해보시는 것을 권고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이제 붙이는 심전도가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72시간이라든지 또는 길게는 뭐 1주 또는 2주짜리 붙이는 심전도가 이렇게 패치형으로 된 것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부분을 이제 심장 앞에 가슴 쪽에다 붙이면 둘 사이를 연결하는 전선이 있고요. 요걸 이제 붙이고 생활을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목욕을 한다거나 뭐 땀이 너무 많이 나서 좀 씻어야겠다, 뭐 이런 상황에서는 잠깐 뗐다가 또 붙였다, 이렇게 하면서 생활할 수 있기 때문에 예전보다는 심방세동을 조기에 검진하는 비율이 훨씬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이제 여기에 더해서 이제 원격 모니터링, 원격 진단 뭐 이런 말이 좀 아직은 좀 정례화가 되어 있지는 않은데, 진단을 이제 집에서 할 수 있는 겁니다. 이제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이제 패치를 집에 붙이고 가시면 병원에 반납을 보통 하시게 되고, 그리고 그것을 판독해서 한 일주일 정도 있다 외래에서 검사 결과를 확인하시는데, 그런 것들이 아니고요. 환자분이 이런 패치를 집에 붙이고 가시게 되면 그 심전도 내용이 실시간으로 중앙 서버에 올라가게 되고, 이제 의료진이 그 실시간으로 올라간 심전도 신호를 또 실시간으로 모니터링을 해서 만약에 이제 심방세동이 발견이 되었다라고 하면 이제 의료기관을 통해서 환자분께 연락을 드리는 거죠. 그래서 실시간으로 심방세동을 계속 모니터링을 하다가 부정맥이 발견이 되면 환자분이 병원에 빨리 내원할 수 있도록 하는 이제 원격 모니터링이라고 합니다. 원격 모니터링이라는 것들을 도입을 해서 부정맥을 더 빨리 진단할 수 있도록 하는데, 이 원격 모니터링은 아직까지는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법적으로 허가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 기관에서도 요것에 대한 이제 효과라든지 검증을 위해서 이제 임상 연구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환자분들의 동의하에 이런 원격 모니터링을 추가했을 때 심방세동이 얼마나 조기에 빨리 검사가 되고, 그렇게 심방세동이 조기 발견이 되어서 치료를 빨리 했을 경우에 기존과 비교하여서 뭐 뇌졸중이라든지 여러 합병증 이런 것들의 예방 효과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저희가 분석을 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환자분들께서 이런 내용들을 들어보시고 앞서 말씀드린 기회검진, 그 다음에 웨어러블 디바이스, 거기에 추가적으로 이런 원격 모니터링을 함으로써 심방세동을 조금 더 빨리 조기에 진단할 수 있는 방법들이 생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드리자면 심방세동은 이제 스크리닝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이제 조기 검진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래서 밀직 심방세동을 진단을 해야 치료를 할 수 있고요. 그렇게 되는 이유는 첫 번째 항응고제라든지 심방세동에 대한 치료를 일찍 함으로써 합병증 중에서 가장 위험한 이 뇌졸중을 예방하는 효과를 얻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요 심방세동을 조기 검진하기 위한 방법들이 앞서 말씀드린 첫 번째 65세가 되면 이제 기회검진을 하는 거, 두 번째 이제 75세라든지 어떤 이제 고위험군이다. 그러면 이제 건강검진을 통해서 이제 심전도를 주기적으로 모니터링하는 거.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일주일이라든지 2주일짜리 장기간의 심전도 모니터링, Holter라고 하죠. 이 웨어러블 디바이스, 손목시계 이런 것들을 활용하는 방법이 있고요. 추가적으로 최근에는 이제 원격 모니터링까지 이제 도입이 되면 이제 본격적으로 심방세동의 조기 진단과 관련된 모든 이제 체계가 완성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